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 아침에도 해오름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 우주 만물의 주관자가 되시며 우주 밖에서 우주를 작게 보고 계신 하나님, 그리고 우주 안에 있는 이 티끌과 같은 우리 존재와 함께 동행하시는 하나님, 주의 그 신비하심과 그 능력이, 그 지혜가 얼마나 크신지요. 이 시간 하나님, 오늘 그 말씀을 다시 묵상하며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는 그리스도 예수의 그 말씀을 우리가 우리 마음에 새기며 이 땅에 살아가며 생명의 능력을 그렇게 나타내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마가복음 9장 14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였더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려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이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곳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자, 오늘 이제 기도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기도, 기도. 우리가 기도를 왜 합니까? 기도의 목적이 뭐예요? 예, 기도를 하면 뭐 소원을 들어주시니까요. 예, 예전에 그렇게들 기도 많이 하셨죠. 예, 새벽마다 정한수를 떠놓고 달을 바라보며 정말 손이 정 닳고 닳도록 빌면서 우리 자식, 우리 아들 잘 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들 어머니들 많이 하셨잖아요. 예, 그런 목적으로 기도하는 것이 예, 그 우상을 섬기는 거죠. 말하자면 하나님께, 이 우주 만물 지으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과 지금 이 달을 향해서 그게 뭐든 간에 그런 잡신을 향해서 기도하는 것은 분명히 다르잖아요. 분명히 달라요. 그 다른 게 뭐냐는 거예요. 다른 게 결론부터 얘기하면 창조주와 생명의 삶을 사는 겁니다. 자, 목적이 뭐라고요? 창조주와 생명의 삶을 사는 것이고 인격적으로 친밀함을 이루는 겁니다. 창조주와 친해지는 거예요. 목적은 창조주와 친해지는 겁니다. 자, 창조주와 친해진다. 아, 나는 그런 거 관심 없어요. 그냥 내 문제만 해결되면 됩니다. 이러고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 많죠? 아니에요. 거기에 관심이 없으면 아무리 뭐 하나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한다 해도 문제가 있는 겁니다. 자칫 잘못하면 그렇게 우상을 섬기는 그런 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기도를 정확하게 해야 돼요. 기도를 정확하게 해야 돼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올바른 기도, 창조주와 친밀하게 되는 기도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보면 그게 나옵니다. 자, 오늘 이야기가 이렇게 돼요. 자, 온 무리가요, 예수님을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서 문안합니다. 사람들이 둘러쌌어요. 둘러쌌어요. 예수께서 이제 물으세요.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하면서, 예, 서기관들이 그들과, 예, 큰 무리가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무엇을 변론하느냐 물어봤어요. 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해요. 아, 이런 일이 있어요. 17절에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주목하지요. 계속 말을 잇습니다. 귀신이 어디든지 그를 잡아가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파리해집니다. 그래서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달라고 하였으나 능히 하지 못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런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먼저 귀신 들린 사람의 특징 18절. 귀신이 어디선지 그를 잡으면, 자, 귀신은 잡습니다. 컨트롤합니다. 그 사람의 마음, 그러니까 영혼, 육을 컨트롤합니다. 조종해요. 조종합니다. 이게 이제 귀신이 하는 일이에요. 악한 영이 하는 일입니다. 이게 악한 영이 하는 일이에요. 악한 영이 하는 일. 그 얼마나 심하면 거꾸러져서 거꾸러지면 언제 거꾸러져 버려요. 예, 몸을 가누질 못해요. 입에 거품을 흘려요. 이를 갈아요. 그리고 힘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나서는, 예, 이게 이제 악한 영이 하는 일입니다. 자, 우리가 기도로 악한 영을 물리치는 것은 매우 간단해요. 매우 간단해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시죠? 믿음이 없는 세대요. 뭐가 필요하다고요? 믿음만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믿음만 있으면, 예, 악한 영을 물리칠 수 있어요. 자, 좀 전에 지금 악한 영이 하는 일이 영과 혼과 육을 조종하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심할 때는 이렇게 나타나요. 몸의 증상으로 정말 강렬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있지만, 자, 영혼육을 조정을 하는데 이렇게 겉으로 심하게 나타나지 않는 경우도 많은 겁니다. 오히려 그게 더 많을 거예요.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 우리의 영혼과 몸, 이게 악한 영에 조종되기 시작하면 이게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겁니다.
내 마음대로 안 돼요. 그런데 반대로 우리가 이 하나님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따라 인도를 받으면요. 반대로 성령께서는 우리 사람을 존중하세요. 너무 사랑하세요. 그러니까 우리하고 언제나 대화하시며 같이 생각을 나누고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자, 악한 영은 뭐 한다 그랬어요? 조종한다 그랬어요. 그런데 성령은 뭐 하신다고요? 대화한다고요. 다시요. 악한 영은 조종합니다. 조종입니다. 죄송합니다. 조정이 아니라 조종입니다. 조종. 컨트롤 합니다. 반면 성령님은 뭐 하신다고요? 대화하신다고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성령님과 동행하지 않으면 우리는 결국 악한 영에게 조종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틀림없는 일입니다. 둘 중에 하나예요. 우리의 영혼은 반드시 이 둘 중에 하나에게 영향을 받게 되는데, 우리가 성령님의 영향권 안에 있으면 우리 성령님과 대화하며 인격적인 관계를 누리며 산다는 거예요. 반대로 악한 영, 성령님의 역사, 영향권 안에 있지 않으면 반드시 악한 영에 조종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사단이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둘 중에 하나예요. 이 둘 중간은 없습니다. 다시 강조합니다. 성령님의 역사를 따라 인도를 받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래요. 그렇지 않으면 악한 영에 조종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성령의 역사를 따라 존중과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 답은 하나입니다. 대화하는 거예요. 대화. 하나님과 대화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대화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과 대화한다는 게 뭐예요? 믿음이 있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내 삶에 인도자가 되신다는 것을 믿는 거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님을 믿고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지금 우리가 삼위일체 얘기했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이 세 분의 존재를 믿고 그 믿음 때문에 뭐 하게 돼 있어요? 당연히 대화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그런 우상신 잡신들처럼 그런 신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매우 인격적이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와 대화하시는 분이에요. 기도가 뭐라고요? 이런 좋으신 하나님, 나를 너무너무나 존중하고 사랑하신 하나님과 대화하는 겁니다. 대화하는 거예요. 그렇게 대화할 때 우리에게 능력이 나타난다. 능력이 나타난다. 우리가 무슨 어떤 영적인 능력이 나타나기 위해서는 막 그냥 집중하고 도를 닦고, 예? 그런 게, 그거는 우리가 얘기하는 신앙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저 성령님과 순간순간 대화하는 거예요. 믿음이 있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얘기했어요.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하고 나서 그를 데려오라 하니, 예, 그 아이가 귀신이 예수를 보고 20절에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다시 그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예, 굉장히 악하고 끈질긴, 그리고 이 아이를 완전히 지배하고 있는 그런 악한 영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 예수님 앞에 와서도 끝까지 그렇게 버티는 거 아니겠어요? 악하게요. 예, 예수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세요. 언제부터냐? 21절에 그랬더니 어릴 때부터입니다. 이렇게 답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습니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불쌍히 여겨 여기서 도와주옵소서 이렇게 얘기해요. 자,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듣고 그래, 지금부터 나았다, 악한 영아 물러가라 하면 되는 건데 이 한마디를 하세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뭐 하는 자에게요? 믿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이 아버지가, 예수님께서는 이 아이의 아버지가 믿는 자가 되기를 바라셨어요. 믿는 자. 지금 단순히 아이가 낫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believer가 되는 거였습니다. believer, 믿는 자. 그래야만 그 인생이 하나님 안에 거하며 평강 누리며 영원한 날에 살게 되잖아요.
자, 우리의 관심은 단순히 문제 해결에 있으면 안 돼요. 반드시 하나님 나라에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 이 땅도 아니고 눈에 보이는 그런 땅이 아니라는 거예요. 영원한 나라, 하나님 나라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얘기를 하시니, 예수님께서 하시니 그 아이의 아버지가 24절에 소리질러 내가 믿나이다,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라고 소리를 쳤습니다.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여러분, 기도도 잘 안 되고 믿음도 잘 이렇게 생기지 않을 때 그렇게 기도하세요. 주님, 제가 믿습니다. 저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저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내가 믿나이다. 시작. 내가 믿나이다. 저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다시요. 시작. 내가 믿나이다. 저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자, 이렇게 기도한다는 사실은, 자, 그 마음에 이제 믿음이 조금이라도 생겼다는 뜻 아니겠어요? 누군가에게 이렇게 소리를 친다는 것은 그 존재가 살아있다는 것을 믿는 거니까요. 자, 내가 믿나이다. 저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자, 예수님께서 25절 말씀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리가 달려오는 것과 더러운 귀신 쫓는 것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예, 상관이 있죠. 지금 요 좀 전에는 이 아이의 아버지가 믿는 자가 되기를 원하셨어요. 단순히 문제 해결이 아니라, 그리고 플러스, 예, 무리가, 사람들이 믿는 자가 되기를 원했어요. 예, 이 사건을 통해서 이 가정뿐만이 아니라 많은 무리들이, 사람들이 believer가 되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자, 사람들 보는 앞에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갔습니다. 예, 그동안 이 아이는 거의 죽은 모습처럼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 잠든 상태에서 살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귀신이 갑자기 나가고 나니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예, 정말 축 처져 있는 겁니다. 예, 얼마나 강력하게 조종을 당했으면 이 아이는 그냥 그동안 거의 죽은 사람처럼 산 거예요. 이 아이를 움직였던 것은 악한 영이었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일어섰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아멘. 능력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이런 믿으세요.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여기서 중요한 얘기가 드디어 나옵니다. 28절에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습니다. 우리는 어찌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라고 물어요. 29절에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뭐 외에는요? 기도 외에는. 기도 외에는. 기도가 뭐라고요? 창조주와 친밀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이다. 기도는 귀신을 쫓는 것이다. 귀신은 뭐 능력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제가 아까 전에 예를 든 그 정한수 떠놓고서 달님께 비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그런 거 아닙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 창조주여 하나님과 내가 사랑의 관계로 항상 대화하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목적이에요. 그게 목적이에요. 자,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자, 이런 기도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믿음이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시잖아요. 성령이 내 안에 계셔야 그분의 영향력을 받으며 악한 영이 조종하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삶에 뭐 이렇게까지 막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 그런 거는 아니더라도 우리가 성령님의 그 능력이 약해지면 우리 안에 너무나 우리를 존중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성령님 가만 계세요. 내가 알아서 할게요. 이러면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영향력을 끼치지 않으시는 겁니다. 그러면 대신 누가 조종한다고요? 악한 영이 그 틈을 타게 되는 거예요. 기도해야 돼요. 누가요? 성령님과 대화를 나누는 거예요. 끊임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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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임없이. 주님, 저 주님밖에 없어요. 주님 없이 살 수 없습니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주님, 오늘 뭐 먹을까요? 오늘 하나님 제 마음이 이런데 왜 이럴까요? 주님, 이런 일이 있었는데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면 좋을까요? 이렇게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래요. 수시로 상시적으로 계속해서 하나님과 대화하세요. 그러면 악한 영은 일절 틈타지 않을 줄 믿습니다. 그러면 성령님의 충만하심이 더해가면서 우리의 기도에, 우리의 삶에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나 자신도 성령님 안에 거하는 것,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과 하나됨을 경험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나와 만나는 사람들 모두가 치유의 역사하심을 경험할 줄 믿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그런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습니다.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우리의 능력 기도하는 거라 그랬어요. 그 기도는 뭐예요? 하나님 성령님과 대화하는 거라 그랬습니다. 수시로, 수시로. 만약에 하다가 잘 안 되면 또 마음이 약해지고 믿음이 연약해진 것 같으면 내가 믿나이다. 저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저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믿나이다. 이렇게 반복해서 되뇌이며 기도를 해보세요. 그럼 다시금 영적으로 회복되는 줄 믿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의 능력을 허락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고 하신 그 말씀을 기억합니다. 주님, 온전한 기도, 우리가 단순히 문제 해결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과 친밀하게 가까워지는 기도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시옵소서. 항상 성령으로 충만하되 더욱 충만하여 악한 영이 틈타는 것뿐만이 아니라 내 삶에 능력이 나타나고 기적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 이렇게 나눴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기도했습니다. 이것을 따라 여러분들도 기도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모두 기도의 능력자가 돼서 삶의 기적을 나타내는 우리 인생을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세요. 다른 거 기도하지, 오늘 기도하지 마시고 하나님과의 깊이 있는 만남의 시간, 다정한 대화를 하세요. 대화를 하세요. 아니면 이건 어떻습니까? 생각나는 것마다 그냥 말씀드리세요. 그러다가 마음이 다시 딴 생각이 들고 잡생각이 들면 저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 30분 이상 한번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삶에 점차적으로 능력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모든 악한 영이 떠나갈 줄 믿습니다. 그럼 그 믿음 가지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의 시간 갖습니다.